안녕하세요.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공식 총판 웰텍 김덕한 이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 아이오닉5 이륜 전기차 개인택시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하신 지 5일 정도 되었다고 하십니다. 이번 개인택시 사장님께서도 순정히터 사용으로 줄어드는 주행거리를 해결하기 위해 10년 이상 고장 없이 스트레스 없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는 독일 생산 독일 정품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제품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전세계 판매 1위의 전설적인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입니다. 특히 벤츠, 볼보, 스카니아, 이베코 등 세계적인 명차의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미 검증이 완료된 세계 최고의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 브랜드입니다. 40년 이상 세계적인 명차에 사용되고 있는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본체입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연료 펌프입니다. 고장 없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는 독일 생산 연료 펌프입니다. 다음은 외부로부터 흙먼지와 나쁜 공기를 걸러주는 차량 전용 에어필터입니다. 사출 금형으로 제조한 2024년형 최신형 에어필터 브라켓으로 시공해 드립니다. 다음은 경유를 사용하는 8리터짜리 연료통입니다. 넉넉한 대용량으로 국내에서 제작하여 기름이 새지 않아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특히 기름이 절대 새지 않게 사출 금형으로 새롭게 제조한 2024년형 연료캡 적용으로 뛰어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전원 휴즈로 순정 배터리에 안전하게 연결하였습니다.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세계 특허인 심지 타입의 연소 방식으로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고 세상에서 가장 연료 소비가 적은 혁신적인 무시동 히터입니다. 전기차 개인 택시 차량에는 심지 타입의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가 정답입니다. 다음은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독일 정품 45도 아울렛 송풍구입니다. 360도 회전이 되어 원하는 송풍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번부터 사출 금형으로 새롭게 제조한 2024년형 아이오닉5 전용 송풍구 사출 마감재로 단차 없이 이질감 없이 완벽하게 순정 같은 높은 퀄리티로 아름답게 시공해 드립니다. 다음은 무시동 히터를 컨트롤하는 독일 정품 멀티 디지털 스위치입니다. 온도 조절 및 각종 기능을 조절하는 멀티 컨트롤 스위치입니다. 바로 옆 독일 정품 실내 온도 센서입니다. 독일 정품인지 꼭 확인해 주세요. 이번 개인 택시 사장님께서는 광주광역시에서 베바스토 광명센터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베바스토 광명센터에서는 세계 최고의 제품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시공해 드립니다.
광명센터에서는 항상 최고의 퀄리티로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모든 중요 부품은 독일 정품 Made in Germany만으로 시공해 드립니다. 순정 같은 퀄리티로 시공되어 이번 개인 택시 사장님께서도 아주 만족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